가실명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5, 4, 3, 2, 1. 자, 들어가자.
대상을 찾아야 합니다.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그냥 안 한다.
나 절칠 거야. 어,
투명화, 절.
오케이, 절했어.
대상을 찾아야 합니다.
반절 안 해.
대상이 없습니다.
나 반절, 나 반절.
양변이랑 정강 같이 도니까. 어, 너 반절이야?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난 반절 안 칠 거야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마법 훔치기.
오케이. 기다릴 거야. 제 만합 절반밖에 없네. 아니, 아니, 지금 하면 안 되는데 갈 게 없잖아.
응?
용숨량을 왜 한 거야? 도적이 안 나왔는데.
절.
어, 저렇게 된다니까?
마법 훔치기.
근처로 가야 합니다.
서리고리.
그리고 방금 양 4초밖에 안 남았거든? 어, 보였지?
아군짤, 발화, 어춤, 문책. 마차, 법사존장, 얼음회오리.
대상을 찾아야 합니다.
발화 끝, 법사 쉴드.
일단 데려갈 거야. 너 쿨 돌려.
죽었어.
어,
승리했습니다.
도적.
아니, 도적은 죽었는데.
응,
그 도적이 안 나왔잖아.
응.
그럼 용숨량 할 거 없이 그냥 계속 그 마홈 싸움 하면 돼. 결국 그 용숨량 하는 이유가.